네, 오늘 12월 2일입니다. 수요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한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씨 집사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김수진 집사의 항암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잠언 5장입니다. 잠언 5장 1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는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책임도 함께 따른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제는 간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 이렇게 얼마든지 자기가 행복하다고 생각이 되어진다면, 또 행복할 수만 있다면 꼭 가정을 지킬 필요도 없고 결혼을 지켜낼 필요도 없고 자기가 행복한 길을 찾아서 가는 것, 그게 어떻게 보면 더 현명한 길이다. 세상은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가정이 깨어져도 별 상관이 없고 자식을 떠나도 상관이 없고 그저 나 하나 행복하게 사는 게 그게 최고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결혼 생활을 계속 해나가는 것보다는 결혼 생활을 깨어서 깨고 나가는 게 더 좋다, 그렇게 말을 하는데, 여러분, 세상에서 모든 것은 책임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것을 한다고 하더라도 거기는 언제나 대가가 있고 책임이 있습니다. 저는 요즘 달리기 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달리기를 하면 그 몸에 참 좋습니다. 여러 가지로 좋은 게 많습니다. 그런데 이게 전부 좋은 건 아닙니다. 그러면 반드시 무릎에 문제가 생깁니다. 세상 모든 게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한없이 좋은 것만은 없습니다. 내가 뭔가를 결정하고 그게 좋을 것 같으면 하다못해 몸에 좋은 것을 해도 반드시 거기는 문제가 생기고 그것에 대한 지불해야 될 대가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요즘 세상 시대의 정신은 결혼을 꼭 지킬 필요가 있나, 가정을 지킬 필요가 있나 하면서 네가 행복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 뭔가를 결정하라고 이야기하지만 거기에 대가가 따른다는 말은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잠언 5장에서 솔로몬이 가르치고 있는 교훈은 가정을 지키지 않고 이혼을 하고 간음을 하고 하는 데는 아주 혹독한 대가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 세상은 이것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실제로 사람들이 이것을 전부 겪고 사는데, 내가 가정을 버리고 간음을 하고 그로 인하여서 내가 치루어야 할 대가에 대해서는 세상은 말하지 않습니다. 마치 아무런 대가가 없고 그저 행복한 것만 우리에게 있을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온 세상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한 사람과 한 사람이 만나서 결혼하게 하시고 한 여자와 한 남자가 만나서 결혼하게 하시고 그 가정을 이루게 하시는데, 만약 그 언약을 깨뜨리고 다른 짓을 했을 때 거기에 아주 혹독한 대가가 있음을 오늘 우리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떤 말씀인지 잠깐 보시죠. 자, 5장 1절에 보시면 1장, 2장, 3장, 4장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말합니다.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이라. 항상 똑같이 말하죠. 이 솔로몬은 자기 아들 혹은 자기 백성의 젊은 사람들에게 지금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주고 있는 교훈은 간음에 대한 교훈입니다. 자, 먼저 보십시오. 3절을 보십시오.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유혹하는 그 세력, 그 가정을 깨고 그리고 음녀, 자기에게 오라고 하는 그 말, 그것은 이렇게 말합니다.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기름보다 매끄럽다. 굉장히 유혹적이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거죠. 거기만 가면 행복하고 거기만 가면 뭐 자기의 모든 근심과 걱정이 다 사라질 것 같고, 그리고 내가 지고 있는 가정에 대해서 지고 있는 그 짐을 내려놓을 것 같은 그런 자유함이 있을 것 같이 말을 합니다. 실제로 우리 사회가 지금 그렇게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가정의 그 짐보다는 그것을 떨쳐버리고 나가서 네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아라. 실제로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결과와 대가에 대해서 더 길게 말을 합니다. 자, 4절을 보시면요. 나중은, 처음은 그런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은 쑥같이 쓰고, 쑥을 그냥 먹으면 쓰지 않습니까? 쑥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것을 선택해서 간음하고 가정을 깨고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것을 잘 모릅니다. 간음을 하면 심판자 되신 하나님께서 그 간음하는 사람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반드시 고난과 어려움을 겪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절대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쑥같이 쓰고 그리고 날카로운 칼이 그의 삶을 찌르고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 지옥으로 내려가는데 사람들이 이걸 잘 모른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해 보시면 이 결과가 얼마나 참혹한지 이 참혹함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간음하게 될 때 그 간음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사람들이 이것을 잘 모른다는 겁니다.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자, 간음의 결과를 보십시오. 간음의 결과는 이렇습니다. 9절부터 14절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제가 한 말씀 한 말씀 읽고 해석해드리고 읽고 해석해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14절에 보시면 두렵건대 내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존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존영은 명예를 말하는 것입니다. 간음하면 나의 명예를 잃어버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보지 않습니까? 정치인으로 잘 가다가 혹은 뭐 대학의 교수로 총장으로 그렇게 잘 가다가 혹은 한 기업의 대표로 그렇게 잘 가다가 간음의 문제가 터지면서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사람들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 똑같다는 겁니다. 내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또 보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수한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여기서 수한이라는 것은 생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너의 생명이 빼앗기게 될까 두렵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심판자시고 하나님의 세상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결코 용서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간음의 문제입니다. 간음하면 아무리 그것을 숨기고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못 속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떠하냐 하면 명예를 빼앗기게 됩니다. 명예를 빼앗깁니다. 생명을 빼앗깁니다. 이 남자의 이 명예라는 것은 생명 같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기가 평생 어릴 때부터 수십 년 동안 쌓아온 그 명예를 한 번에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게 간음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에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저도 아주 좋아했습니다. 그분의 책을 좋아했고 그분의 설교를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아주 든든하게 잘 세웠습니다. 한국에서 젊은 사람들이 모이는 가장 큰 교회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 목사님에게 간음의 문제가 터졌습니다. 모든 걸 다 잃어버렸습니다. 순식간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명예, 살았으나 죽은 것 같은, 살아있는 목사이나 사실은 죽은 목사처럼 그렇게 그 이후로는 어떤 책도 출판되지 않습니다. 그의 설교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모든 명예를 한 번에 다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자, 10절에 보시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명예만 잃어버리는 게 아니라 두렵건대 타인이 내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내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 번째, 재산을 잃어버립니다. 가난하게 됩니다. 돈을 잃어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입니다. 재산이 엉뚱한 사람에게 넘어가고 평생을 피땀 흘려 모은 그 모든 재산이 없어지게 될 것이다. 실제로 미국 같은 경우는 아무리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라 하더라도 결혼 한 두 번 하고 나면요, 남는 게 아무것도 없다 그러죠. 평생 벌은 것 모든 것 다 빼앗기고 아무것도 남지 않는 인생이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실제로 그렇습니다. 실제로 내가 난 재산이 없는 사람이고 재산을 내가 지킬 거라고 아무리 그래도 하나님께서 명예를 빼앗아 가시는 것처럼 그렇게 재산을 빼앗아 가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간음하면 가난하게 됩니다. 돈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피땀 흘려 모은 재산 엉뚱한 사람한테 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간음의 결과입니다. 또 보십시오. 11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그 다음에 건강을 잃어버립니다. 건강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명예를 잃어버리고요, 가난하게 되고, 그리고 건강 잃어버립니다. 왜 우리가 옛날부터 우리 한국 같은 경우 조강지 쳐버리고 집 나가서 딴 살람 치르고 살다가 나이가 늘어서 늙으면요, 병이 들지 않습니까? 대부분의 영화나 소설의 결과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그냥 허무맹랑하게 쓴 게 아니고요, 실제로 그렇다는 겁니다. 병이 찾아온다는 겁니다. 나이가 들어서 병이 찾아와서 조강지처를 다시 찾아오는 경우가 우리는 드라마나 영화나 소설에서 얼마나 많이 봤습니까? 오늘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간음하면 너의 결국 육신이 병들어 망가지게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간음의 결과입니다. 간음하면 병듭니다.
간음하면 가난하게 됩니다. 간음하면 명예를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여러분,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한국에 아주 유명한 기업의 회장님이 계셨죠. 그분이 아주 한국의 유명한 미인인 그런 아나운서하고 재혼을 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에게 병이 찾아왔습니다. 반신불수가 되었죠. 실제로 그런 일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성경에 그렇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 잃어버립니다. 명예 잃어버리고 돈 잃어버리고 나이가 들어서 병 들어버립니다. 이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주고 있는 간음의 결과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오늘 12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2절 말씀에 보시면 네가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평생 후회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명예 잃어버렸습니다. 돈 잃어버렸습니다. 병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죽을 때까지 후회하며 사는 게 그게 간음의 결과라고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해서 망한 사람도 많고 재산 잃어버리는 사람도 많고 병든 사람도 많고 죽을 때까지 내가 왜 그런 짓을 해서 내가 이렇게 인생을 허비하며 허망하게 사는가 라고 후회하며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 솔로몬이 자기의 그 아들에게 그리고 자기의 나라의 젊은 사람들에게 간음하지 말라. 절대 결혼을 깨지 말라. 그렇게 교훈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간음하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계명을 주실 때 제7계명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간음의 문제에 대해서 더 심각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간음의 결과가 이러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은 이렇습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에 보시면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생각으로도 간음하지 말라는 말이죠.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버리라. 너의 오른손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잘라버려라. 눈으로 보고 손으로 범죄하는 그것을 제거해버려라.
차라리 눈이 빠지고 손이 백체 중에 하나가 없어지고 나서 없어지고 온몸이 구원받는 것이 훨씬 낫지 않느냐. 그렇게 교훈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간음의 죄의 결과가 얼마나 심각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교훈을 주시는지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이 잠언 5장은 우리에게 간음하지 않기 위해서 생각해야 될 것 세 가지가 있다고 말합니다. 물론 간음의 결과도 생각해야 되지만 간음하지 말아야 할 것 세 가지. 자, 첫 번째 이렇게 말합니다. 아내 외에 다른 것으로 만족을 얻으려고 하지 마라. 아내만 만족하라. 이렇게 말해요. 자, 15절 보시면요. 너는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여기서 말하는 샘, 여기서 말하는 물이 나오는 우물, 이것은 아내를 말합니다. 아내로 인하여서 기쁨을 찾고 아내로 인하여서 너의 목마름을 해소하라, 이 말입니다. 아내 외에 다른 것을 찾지 말라. 아내에게서만 그렇게 하라. 왜냐하면 자, 18절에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샘으로 복되게 하라. 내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샘, 그게 곧 아내라는 거죠. 아내로 인하여서 즐거워하라. 그러면서 19절 보시면 그는 사랑스러운 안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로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여러분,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이것입니다. 내가 결혼을 하고 아내를 얻고 그와 함께 결혼 생활을 쭉 해오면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면 결혼하기 전에 혼자 사는 것보다는 결혼하고 나서 함께 살면서 형편이 나아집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그렇습니다. 어떤 사회학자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게 나이 때문에 그렇다 그래요. 나이가 결혼할 때 20대 후반, 30대 초반에 결혼하고 30대, 40대, 50대가 되면 사회적으로 지위도 올라가고 그리고 사회 경력이 많고 지식이 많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연봉을 받고 하기 때문에 이게 형편이 나아지는 것처럼 이야기를 해요. 저는 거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말입니다. 결혼하지 않은 사람과 결혼한 사람이 형편이 똑같아야 돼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결혼하지 않는 사람이 형편이 훨씬 좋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쓰는 사람이 혼자밖에 없으니까요. 버는 것은 똑같고 쓰는 사람은 혼자라면 형편은 훨씬 좋아야 되죠. 여러분, 그런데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실제로 그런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결혼한 사람이 형편이 훨씬 좋습니다.
수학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겁니다. 벌어서 두 사람, 네 사람, 뭐 자식이 많으면 다섯 사람이 쓰는데 어떻게 혼자 쓰는 사람보다 형편이 더 좋아지냐는 거죠. 그건 뭐냐 하면 그 아내가 나와 함께 살아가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암노루 같은 그 아내가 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혼자 사는 사람보다 같이 살아가면서 아내와 함께 인생을 살아가며 가정을 일구어가는 사람들이 훨씬 잘 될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쭉 결혼해 오다가 자기 혼자 희생하는 것 같고, 그래서 이 가정에서 얽매여서 살 필요 없다. 이제는 내가 가정에서 나가서 혼자 살면 훨씬 행복하게 내가 잘 살 수 있을 것 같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그럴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가정을 이루고 그리고 그 두 사람이 함께 살아가면서 거기서 복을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내를 통해서 남자가 힘을 얻고 아내를 통해서 남자가 위로를 받고 그래서 절망하지 않고 그 일을 잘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그래서 좀 더 나은 일을 하게 되고 좀 더 일을 잘 하게 되고 사회적으로도 인정받게 되는 것이죠. 그게 결혼입니다. 수학적으로 결혼을 생각하면 답이 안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내 샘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내 아내가 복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려서 내가 젊어서 취한 내 아내가 복이라는 것입니다. 암노루 같고 암사슴 같은 그 여인이 내게 복이어서 그래서 내가 이만큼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남자가 잘나서 잘 되는 게 아니라 그 아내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겁니다. 그 가정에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자가 그만큼 사는 거예요. 이걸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내 아내가 나에게 복입니다. 내 자식이 나에게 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채워주시고 복을 주시고 내가 지금 여기까지 와 있는 것을 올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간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걸 머리에 잘 가지고 있어야 간음하지 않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자, 보십시오. 5장 21절에 보시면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니라. 모든 사람 하나님의 눈앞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평탄하게 길을 열어주는 사람이 있고, 22절에 보시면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하나님께서 길을 평탄하게 열어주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악인입니다. 그 악인이 누굽니까? 간음하는 사람입니다. 결혼의 언약을 깨는 사람, 결혼의 언약을 지키지 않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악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평탄하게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복이라고 생각하고 그 가정을 지켜내며 그 가정 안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애를 쓰고 그렇게 가는 사람, 하나님께서 그 길을 평탄케 하시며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혼이라는 게 이것이 우리 사람에게, 특별히 남자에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아내를 통해서 복을 주시며 그 가정을 지키는 것, 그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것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길을 평탄케 해주시겠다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약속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솔로몬이 자기의 고백과도 같은 것입니다. 솔로몬은 죄를 많이 지었습니다. 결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인생이 평탄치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잠언을 쓸 때 하고 평소에 잠언을 쓸 때 나이가 들어서죠. 전도서 잠언은 나이가 들어서 썼는데요. 그 젊은 시절에 이 사람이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경험을 가지고 자기 아들들에게 그리고 자기 백성의 젊은 사람들에게 지금 교훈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잘 정리하면 이것입니다. 절대 간음하면 안 된다는 거죠. 간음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절대 그의 삶이 평탄하게 하지 않습니다. 그의 명예를 빼앗아 가십니다. 그의 돈을 빼앗아 가십니다. 그의 건강을 빼앗아 가십니다. 평생 후회하며 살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가정을 지키며 그 가정 안에서 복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는 그 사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복을 주시고 아내를 통해서 복을 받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가정의 복과 은혜와 그 길을 평탄케 해주시는 그 은혜를 주시겠다고 지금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가정을 잘 지키시며 그리고 간음하지 않는다 하는 그 마음 가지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간음에 대한 교훈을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대가 무엇이라고 말하든지 우리는 가정을 지키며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가정을 잘 지켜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가정을 지켜내는 우리 남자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힘 주시고 능력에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